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이 세 개의 슬리펫과 짠! 흰 색깔 돌고래, 민트 색깔 고래인데요. 이 두 개는요, 일반 그냥 피규어가 아닌 물 위에 올려두거나 여기 센서가 있어요. 이 센서를 만지면 이렇게 반짝반짝 불빛이 빛나는 거예요. 배터리는 교체할 수 없다고 들었는데요. 그래서 몇 달 동안은요, 제가 이거를 안 썼어요. 물에 넣는 것도 이따가 보여드릴 거고요. 일단 슬리펫 제가 이름을 까먹었어요, 얘네들은. 그리고 슬리펫이 뭐냐면 요 슬리퍼가 이렇게 발에 끼는 거잖아요. 슬리펫이라는 것은 슬리퍼 펫, pet은 애완동물. 그래서 슬리퍼 애완동물이에요. 여기 구멍이 뒤에 있어요. 여기다가 손가락을 껴 넣어서 이렇게 막 친구들이랑 장난도 하고 막 그렇게 하는 거예요. 뭐 별거 아니에요. 전 이거 문구점, 저 초등학교 1학년 때 이거 막 친구들이랑 문구점에서 막 썼거든요. 네, 그리고 얘네들은 물에 넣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화장실로 갈게요. 고! 네, 이렇게 화장실에 이 두 개의 펫을 가지고 왔는데요. 먼저 이 파란색 민트 색깔 고래를 퐁당! 예쁘다. 흰 색깔 돌고래도 퐁당! 완전 예뻐. 이게 아쿠아리움을 갔는데 아쿠아리움이 문이 닫아서 아쿠아리움 뭐지? 뭐지? 아, 어디 있는데? 뭐였더라? 어디서 샀어요, 이거를. 얘는 두고. 너무 많이 해도 배터리가 닳았는데 배터리를 교체를 못해서 얘는 그게 단점이에요. 배터리가 닳으면 배터리를 교체를 못하기 때문에. 얘네 둘은 이렇게 끝났는데요. 얘도 이제 좀 멈출 시간이 되는데, 네, 근데요, 슬리펫들 있죠, 얘네들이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슬리펫, 정글 슬리펫, 마이하우스 막 그런 게 있는데 저는 마이하우스 슬리펫을 샀어요. 그때는 정글이 없었기 때문에. 네.
<laughs> 이렇게 막 친구들이랑 가지고 놀았는데요. 얘는 일단 보기엔 제가 강아지고 얘도 약간 비슷한 종류의 강아지? 아니면 햄스터? 그런 것 같고 얘는 분명히 새일 거예요. 새. 여기 지느러미, <laughs> 아, 지느러미래. 여기도 있고 날개도 있고 새일 것 같는데 네, 다른 것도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잠깐만요. 제가 뭐지? 저의 노트들을 소개할 건데요. 얘는 버튼, 아이고, 죄송해요. 핸드폰이 떨어졌어요. 네, 얘는 비밀번호로 하는 그런 노트인데요. 비밀번호가 여기 뒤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2, 4, 6, 3이라네요. 그러면 2와 4, 6, 8이에요. 네, 8이네요. 8을 이렇게 하면은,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하면 열려요. 이렇게 열려요. 그러면 이제 여기는 파란색이 있고요. 핑크색과 보라 색깔의 그런 페이지가 있어요. 맨 뒷장을 보시면 이름, 별명, 생일, 혈액형, 집 전화번호, 핸드폰 전화번호, 집 주소, 여기 두 줄이네요. 메일 주소, 홈페이지, 블로그, 좋아하는 것이 있네요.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얘는 프리즘 스톤 꿈의 라이브 노트인데요. 여기는 Monday, Wednesday, 뭐지? 어쨌건 있는데 이거는 그냥 게임 뭐 그런 거고요. 여기가 진짜 노트예요. 얘는 달력 있고요. <clears throat> 여기는 이런 날짜 달력 있고요. 얘도 날짜 달력, 얘는 그냥 노트고요. 얘네들은 캐릭터 강화하는 그런 거고요. 얘는 이런 게 있고 여기는 이거 지하철 주도네요. 시간이 없네요. 얘는 마법분실, 아이돌, 프린세스, 이틀프릿이라는 그런 캐릭터들이에요. 얘네들은 여기 이렇게 스티커가 있어요. 스티커를 얘네들 옷 벗은 애들한테 이렇게 붙여주는 그런 노트인데요. 여기도 아까랑 비슷해요. 얘네들도. 이건 제 친구가 저랑 똑같은 거를 선물을 해준 거예요. 여기 스티커들이에요. 되게 예뻐요. 여기는 친구들에게 나를 소개해요. 여기는 프리즘 스톤을 이렇게 넣고 이름, 혈액형, 핸드폰 집전화, 이메일, 학교 이름, 홈페이지, 우리 집 주소를 있고요. 얘는 마찬가지로 지하철 주소네요. 네, 이때까지 딸기마카롱이었고요. 다음엔 더 재밌는 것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안녕!